이번에 들어온 제품은 power supply contactor입니다. 메이커는 야스카와이며 로봇에 장착되는 모델이네요.
네,
일단 외부에서 봤을 때는 내부의 슬러지가 좀 많이 보이네요. 밑에 전자개폐기가 있는데 이건 분해하면서 점검을 해야겠어요. 업체에서는 회생 이상 알람으로 들어왔는데 일단 점검을 통해 알아보겠습니다. 일단 부품을 찍어봤는데 퓨즈가 끊겨 있는 게 발견되었습니다. 혹시나 싶어 기판을 둘러보니 터진 곳은 없습니다.
네,
주변을 더 찍어보니 저항이랑 티알이 불량인 것이 더 확인되었습니다.
네,
를 해보니 터졌거나 휘는 적은 없는데 다행인 것 같기도 하네요. 그리고 전자개폐기를 점검해보니 저항값이 늘어나 있네요. 이것도 불량이네요. 개폐기를 좀 더 분해하여 접점을 접점 상태들을 보니 다 상태가 불량하네요. 분해하면서 발견된 불량 부품들, 퓨즈, 티알, 저항, 전자개폐기 전부 교체 작업을 진행할 예정이며 내부 슬러지로 인해 지저분하니 세척도 같이 진행해야겠습니다.
네, 네,
점검에서 발견된 불량 부품들 티알, 전자개폐기, 저항, 퓨즈 등을 교체하였고 슬러지로 돌아왔던 케이스를 깨끗하게 세척하였습니다.
네.
전자개폐기에 많은 선들이 연결되어 있어 제대로 연결했는지 여건을 확인 후 조합에 맞는 로봇을 장착하여 구동 테스트를 진행합니다. 구동하면서 다른 불량이 나오는 게 없을 경우 수리가 완료가 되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